자, 다음은요 코리안 시네마 장편 영화 룸 쉐어링입니다. 이순성 감독님과 나문희, 최우성, 김솔비 배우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네, 네 반갑습니다. 자, 일단 감독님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룸쉐어링의 이순성입니다.
네, 감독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룸 쉐어링의 고약한 할머니 나문희입니다. <laughs>
<laughs> 고약한 할머니는 금분이고요. 나문희 선생님은 금분을 연기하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역할 소개와 함께 인사요.
안녕하세요. 룸쉐어링에서 유진 역을 맡은 배우 김솔비입니다.
아, 귀엽습니다.
안녕하세요. 룸 쉐어링에서 만렙 알바생 지훈 역을 맡은 최우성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니, 우리 최우성 씨와 나문희 선생님께서 동거인으로 나온다고 들었습니다. 룸을 쉐어하는.
네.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뭔가 오붓해 보이고 화목해 보여요.
감사합니다.
예. <laughs> 거린 떨어져 있지만.
<laughs> 다 잊어버렸나 봐.
아, 그랬어요? 아, 예. 아니, 어떠셨어요? 너무 정말 하늘 같은 선배님이시라 좀 어렵진 않으셨는지 궁금해요.
아니, 뭐 그러지는 않았어요. 연기할 때는 절대 그러지 않은데 역할이 이제 아주 고약을 많이 떠는 할머니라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금분 할머니가 조금 그래서
네.
예.
어떠셨어요?
나문희 선생님은 너무 좋으셨고요.
<laughs>
이제 연기만 시작하시면 이제 조금 예, 무서웠던 경험이 있습니다.
괜찮을 것 같은데.
좋다는 얘기는 이런 데서 하는 거 아니야.
<laughs> 나문희 선생님이야 뭐 너무나 따뜻하시고 뭐 예, 보기만 해도 행복해지죠.
<laughs>
예. 특히나 요즘 노래하시느라 또 예.
아, 네. 뜨겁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만남과 동시에 너무나 제가 다 뜨거워졌거든요.
<laughs> 아, 그래요?
예, 그럼요.
우리 뜨겁게 살아요.
아우, 좋습니다.
네.
선배님, 근데 요번 우리 영화 룸 쉐어링 어떤 영화예요?
아, 이 영화는요. 극본이 너무너무 좋아요. 정말 이순성 감독님이 이제 쓰고 감독하셨는데 이거 제작하는 동안 너무 행복했어요. 지금 뜨거운 싱어즈에서 내가 너무 행복하게 하는데 영화 할 때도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그 내가 이제 고약한 할머니 말하자면 집에서 똥은 싸지 말아주세요. 이제 그런 할머니인데 집에서 똥 싸지 마 이게 아니야. 똥은 싸지 말아주세요. 그렇게 정중하게 그 하숙생을 구박하는 네, 그치, 그지, 네.
더 무서운데요? 예, 뭔가 카리스마가 있어요. 예. 오, 아니 근데 저는 아무래도 이번 전주국제영화제에서 또 처음 인사드리는 거잖아요, 우리 최우성 씨.
예, 맞습니다.
긴장 안 돼요?
지금 온몸이 떨리는데 예, 감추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많이 떨릴 거예요. 근데 우리 뭐 나문희 선생님 같은 뭐 기라성 같은 선배님이 있으니까 예, 긴장을 좀 예, 가라앉히시고 우리 솔비 씨는 어때요?
그럼요.
네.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저도 너무 떨렸는데 그 우성 오빠랑 선생님이랑 감독님이 옆에서 너무 응원해 주셔가지고 <laughs> 지금 가라앉히고 차분히 말하려고 하고 있어요.
<laughs> 아, 그래요. 예.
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선생님, 룸 쉐어링 어떤 영화로 기억되면 좋을까요?
가족 이야기인데 이제 말하자면 하숙생하고 할머니하고 아주 외로운 사람이 만난 그 가족 얘기예요. 근데 이 할머니는 그 아주 정중하게 사랑 구박하는 그런 역할이고 또 이제 그 하숙생은 아주 외롭게 살아서 정말 절박하게 거기 안 살면은 정말 뭐 어디 살 데가 없는 근데 집에서 똥은 싸지 말아주세요. 그래서 이제 그 공동변소, 이제 공중변소지 거기 가서 똥은 싸면서 이거 우리가 촬영한 거예요.
아유, 뭐 각자 인물마다 이야기거리가 너무 많네요. 예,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렇죠.
너무나 기대됩니다, 선배님.
네, 감독님한테 좀 물어보세요.
네. 감독님도 그러면 함께 나문희 선생님도 그렇고 우리 최우성 배우도 그렇고 사실 너무 이게 사실 격차도 좀 있고 그렇잖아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함께 어우르는데 굉장히 많은 노력을 기울이셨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감독님?
아, 저희 뭐 선생님이 일단 가장 편안하게 현장을 만들어 주셔서 네네.
그렇죠.
그래서 저나 우성이나 그리고 솔비나 되게 행복하게 촬영을 했습니다. 네.
네, 누구보다 나문희 선생님께서 너무나 극찬을 하신 극본이고 또 연출이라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얼굴이 많이 빨가시거든요.
네.
예, <laughs> 기분이 어떠신가요?
네네네. 네. 부끄럽습니다. <laughs>
<laughs>
절대 믿고 오셔도 되고요.
예.
마음 놓고 시간 안 아깝게 해드릴게요.
<gasps> 너무 기대됩니다, 선생님.
네.
네, 전주국제영화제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영화 룸 쉐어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